안녕하세요. 그림책을 쓰고 그리는 작가 종종입니다. 유튜브 게시판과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듯 작업실 겸 그림책방을 지난주에 오픈했어요. 이곳에서는 제가 curation한 그림책도 판매하고 그림책 관련 여러 클래스도 열어볼 생각이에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하고 있고 일 호선 화서역에서 도보 십 분 이내 칠칠팔공 삼천삼백 번 등의 광역버스도 다녀요. 지난번에 작업실을 정리했던 이유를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사이 제 생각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영상 속 작업실은 사실 어둡고 위치도 그리 좋지 않았어요. 집과는 가까웠지만 예상치 못했던 여러 이슈들이 있었죠. 현실적인 이유들도 겹쳐서 결국 작업실을 정리하고 호기롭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처음엔 좋았어요. 깨끗한 집, 출퇴근 없는 간편함, 밥 먹고 바로 책상에 앉을 수 있다는 점도 좋았죠. 그런데 곧 익숙해지고 편안해지면서 집중하기가 어려워졌어요. 침대가 가까운 것도 소파가 가까운 것도 문제였고요. 무엇보다 제가 좀 우울해졌어요. 워낙 내성적인 성격인데다가 먼저 다가가는 걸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하루 종일 집에서 작업하며 누구와도 소통이 없는 시간이 쌓이니까 답답하더라고요. 아이들과 그림책 이야기를 나누며 수업을 해보고 싶다. 어른들과도 그림책 클래스를 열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공간을 찾기 위해 네이버 부동산을 하루에도 여러 번 드나들고 남편과 함께 주말마다 임장을 다녔어요. 수원에서 유명한 행궁동부터 집과 가까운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인근 도시들까지 두루 다녔죠. 현실은 생각보다 많이 차가웠습니다. 저번에 그랬던 것처럼 그 예산이면 그냥 가라는 부동산도 있었고요. 그러다 어느 날 결혼 전까지 살던 동네 상가 이 층에 매물이 나온 걸 발견했어요. 오랫동안 탐내던 곳이었는데 거짓말처럼 공간이 나온 거예요. 크지 않은 상가라 매물 기대도 안 했던 곳이었는데 말이죠. 사실 예산보다 월세가 조금 더 비쌌지만 여기는 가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먼 다른 상가를 거의 계약하려던 찰나였는데 볼로냐에 가기 전 후다닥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다녀온 뒤 본격적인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했어요. 어, 세 번째 공간이다 보니까 요령도 좀 생겼고요. 하지만 엘리베이터 없는 이 층은 처음이라 남편과 기사님들이 꽤 고생하셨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시계는 자꾸 멈추고 커튼 길이도 딱 맞진 않았지만 내 공간을 꾸민다는 건 역시 즐거운 일이구나 또 한 번 느꼈어요. 손수 그리고 칠하고 붙인 공간이라 더 정감 가고 뿌듯했습니다. 이곳에서 만들고 싶은 그림책과 열어보고 싶은 클래스가 머릿속에 가득해요. 여러분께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오픈 준비 때문에 밀린 마감을 다시 열심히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시간이 나시면 들려주세요. 인스타그램 종종북스에서 공지를 확인하시면 오픈 일정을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원하시는 클래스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책방 이야기, 그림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